자, 봅시다. 음. 전 시간에 어, 이제 일 단원 끝났고, 그지? 일 단원 순환소수, 어, 뭐 이제 그런 거 배웠어, 그지? 순환소수, 무한소수 이런 걸 배웠는데, 걔는 중이 때 한 번 나오고 안 나와요. 볼 일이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지금 배우는 이 지수법칙서부터는 정말 중요해요. 고삼 끝날 때 나오고 심지어 고이 때 또다시 자세하게 한번 배워. 알겠죠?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지수법칙, 지수합이라고 돼 있고 엠엔이 자연수일 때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가 뭐냐면 이런 거. 요것만 좀 알아두세요. 얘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 밑이라고 불러. 밑. 자, 요거 먼저 설명하고 가야겠네. A 더하기 A 더하기 A, 삼 에이죠? 그죠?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얼마야 이거? 괜찮아요? 어, A 네 제곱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우린 얘를 밑이라고 부르고 얘를 지수라고 부르죠. 그죠? 맞습니까? 그래서 이런 것들 막 했을 거야. A의 세제곱 곱하기 A의 제곱을 하면은 A가 세 개 곱해져 있고 A가 두 개 곱해져 있는 거죠. 또 곱하라는 얘기니까 A의 오 제곱 이렇게 될 거고, 그지? 맞습니까? A의 네, 육, 팔 제곱 나누기 A의 제곱을 하면 나누는 거잖아. 분모로서 약분되는 거잖아. 그지? 그러니까 A의 육 제곱 이렇게 될 거고, 그지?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이런 겁니다. 밑이 같을 때 무조건 지수법칙은 밑이 기준이야. 밑이 같을 때 있잖아. 곱하기면 지수끼리 더하기가 돼. 그렇죠? 지금 삼 더하기 이가 되는 거니까. 그 분위기상 찍어봐. 곱하기일 때 더하기면 나누기일 때 뭐가 될까? 어, 빼기죠. 네. A의 엔 마이너스 엔이다. 아시겠습니까? 근데 이 나누기일 때 조금 주의해야 될 상황이 몇 개 있어. 뭐냐면 이런 것들이거든? <clears throat> 요건 어렵지가 않거든. 빼면 되니까. 근데 A의 삼 제곱 나누기 A의 오 제곱 이렇게 있어. 즉 얘가 M이고 얘가 N이면 N이 더 큰 경우잖아. 그지? 그럼 이때는 어떻게 될까? 삼에서 오를 빼란 얘기잖아. 그지? 뭐 이거대로 배우면 지금 A의 삼, A의 삼 빼기 오 마이너스가 되는 거 아니야? 한 번 더? 이해 갔어? 삼에서 오 빼는 거죠. 지금 나누기일 땐 지수끼리 빼는 거라며. A의 삼 나누기 A의 오 제곱하면 A의 삼 빼기 오가 되는 거잖아. 삼 빼기 오가 얼마야? 어? 그 마이너스로 썼잖아. 이해 갑니까? 얘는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돼요. <coughs> 고등학교에서 배울 건데 어, 이런 게 좀 있어요. 뭐냐면 모든 수의 영 제곱은 일이 되고요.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. 지수가 마이너스 이잖아. 그럼 이 수의 역수가 돼, 이렇게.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배울 문제긴 하거든. 이해가죠? 무슨 말인지. 어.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되면 바깥으로 뽑아내면 얘가 이렇게 생긴 거랑 같은 거거든? 두 개를 곱하는 거니까. 이거 배웠지? 처음 배웠어? 배웠어? 너 처음 배웠지, 병창이? 음, 설명하고 갈게. A의 m제곱에 이렇게 n제곱이 있잖아? 어? 그럼 이때는 곱하는 거야. 그래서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A의 제곱에 세제곱이 있다는 얘기는 A의 제곱을 세 번 곱한 거 아니야? A의 제곱을 세 번 곱한 거잖아, 그지? 그럼 A의 육 제곱 될 거 아니야, 그지? 결국 얘랑 곱한 거랑 같다고. 한번 다시 설명해 줄까? 이 가지고. 그럼 얘가 가능하다는 얘기는 얘는 지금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얘기잖아. 어차피 곱하기니까. m 곱하기 n이나 n 곱하기 m이나 같으니까. 이해가시죠? 그래서 마이너스를 이렇게 쪼갤 수가 있잖아, 그지? 그럼 마이너스 일이면 뭐라고? 이 수의 역수다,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. 괜찮죠? 어. 여러분들 책에는 내가 지금 뒤쪽까지 지금 한꺼번에 쭉 간 거거든, 사실은 연산까지. 뒤쪽 넘겨볼래? 한 페이지만 살짝. 아, 이십, 이십오 쪽. 이십오 쪽. 문제 조금 이따 풀어드릴게요. 알겠죠? 이십오 쪽 봐봐, 이십오 쪽. 지수법칙 이, 지수의 곱이라고 돼 있죠? 찾았나요? 그게 지금 설명한 게 이겁니다. 이 번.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이런 걸 떠올리면 돼. A 제곱의 세제곱은 A 제곱을 세 번 곱한 거야. 따라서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A의 육이잖아, 그지? 결국 뭐랑 같다고? 얘랑 얘랑 곱한 거랑 같다고. 넘겨볼게요. <clears throat> 이거죠, 이거죠. A의 M 나, 나누기 A의 N은 밑이 같을 때, 어? 세 가지 나눠져 있잖아, 그지? 요거 보는 거거든? 얘보다, 그러니까 이렇게 쓴 거잖아. M보다 N이 클 때, M과 N이 같을 때, 지수가 같을 때, 지수가 같을 때, 뒤에 있는 지수가 더 클 때, 세 개 나눈 거지, 그지? 어? 그 얘가 더 크면 앞에 있는 게 그 고민할 거 없어. 그냥 얘 쟤를 빼면 되는 거야, 그지? 같다는 얘기는 뺐을 때 영 된다는 얘기잖아, 그지?
몰라.
빨리 앉아, 너. 도저히 기다릴 수가 없어서 지금 막 시작했어.
네.
그냥 이런 거야, 봐봐. 나 시작한 지 오 분밖에 안 됐지. 정확하게 지금 찍은 지 딱 오 분 이십, 오 분 삼십 초 됐거든?
네.
어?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, 문제 못 풀잖아, 그러면.
네.
어떡하라는 거야. 아, 그 개념 설명할 때는 제발 지각하지 말라고. 그래서 이거 찍는 거예요. 교재까지 숙제 안 해왔지?
아니, 아, 한 장 남았어요.
다 했어? 안 한 거잖아.
아, 근데 앞에 거 다 했는데.
그 남아서 하고 가. 봐봐, 꺼내 빨리. 시간 없어. 이 얘기입니다. 얘에서 얘를 뺀다 그랬죠, 그죠? 어? 그러니까 앞에, 앞에 게 더 크면 관계가 없어. 그냥 빼면 돼. 팔 빼기 이, 육 하면 된다고. 같으면 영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내가 이걸 적어준 거야. 이걸 적어준 거야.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라고. 백의 영제곱도 일이고, 페이지 지금 이십오 쪽 피는 이십육 쪽 펴봐봐, 이십육 쪽.
서율아, 빼먹었으면 반드시 개념 들어야 돼. 어? 알았지? 꼭 오늘 복습해. 가서 인강 가서 들어. 올릴 거니까. 그 다음에 뒤에 게 얘가 더 크면요, 음, 지수가 음수가 될 수밖에 없잖아, 그지? 음수가 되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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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올려야 돼, 이게. 어? 그럼 a 제곱분의 이렇게 쓴다고요. 그게 지금 여러분들 쓰여 있는 거잖아요. 사 번째 거. a의 n 마이너스 m 제곱분의 일이다. 이해 가시나요? 한 번 더 해줘. 이해 가지? 다시 해줘. 이거 얘기한 거 이거 삼 번이 지금 세 번째 게. 이게 두 번째 거 얘기한 거고, 첫 번째 건 이거고. 지워볼게요. 잘 들어. <clears throat> 지수연산은 되게 중요해.
선생님, 다 했어요.
가.
네. 이 숙제 그거 고쳐오면 돼요.
뒷페이지까지 해갖고 와, 개념서.
네.
어딘지 알지? 그 단어 마지막까지 해갖고 와라는 얘기야.
네.
다 지울게요. 봐봐. A의 세제곱 곱하기 A의 제곱을 하면은 서율아, 밑이 같고 지수끼리 곱하기 때는 어, 더합니다 해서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.
계세요.
경찬이 가지, 그지? A의 네 제곱에 세제곱을 하면 이럴 때는 지수끼리 곱하기가 된다는 얘기야, 그지? 왜? A의 네 제곱을 세 번 곱한 거니까 이 논리에 의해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. 됐죠, 여기까지? A의 팔 제곱 나누기 A의 육 제곱은 나누기 때 지수끼리 빼기가 되거든. 곱하기 더하기인 것처럼, 그지? 팔 빼기 육 해서 A의 제곱 이렇게 된다고. 경찬 이해 가지? A의 네 제곱 나누기 A의 네 제곱은요. 어차피 앞에 거랑 뒤에 거 나누는 게 똑같으면 일이잖아, 그지? 일이잖아, 이거. 삼 나누기 삼, 일, 백 나누기 백, 일이잖아. 근데 이런 경우 때문에 그러거든. 어? 뒤에 게 더 크면, 어? 역수가 된다고, 이렇게. 빼긴 빼는데 이렇게 역수가 된다고. 그쵸? 알겠어? 그 얘기를 지금 써놓은 거고요.
선생님, 저 워크북 풀까요?
네. 숙제 안 해온 거 하세요. 지수의 분배가 됩니다. 무슨 말이냐면요, A, B에 n제곱이 있으면 분배가 각각 이렇게 들어가서 A의 n제곱 곱하기 B의 n제곱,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 한 번 더. 어. 나 곱하기일 때가 가능하면 나누기일 때도 가능하겠죠. 이거 나누기 해도 이제 A 나누기 B 한 거잖아, 그지? 어, 나누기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 B의 n제곱분의 A의 n제곱이다. 예. 괜찮죠? 음.
예제 하나만 좀 들어줘 볼래요? 이런 거죠. 이렇게 있으면 서율 얼마가 될 것 같아? 불러와봐 계산하면.
네?
불러와봐 계산하면.
어, 저 B 지수랑 저거랑 곱해야 돼요. 사랑.
너 이거 안 되매. 이해 때문에.
아, 아, 저 마지막 거.
얘랑 얘랑 곱한다고, 그지?
네.
이사팔 얘랑 얘랑 곱한다고 B에 십이 알겠죠? 어. 언제든지 질문할 수 대충 대답하지 말고 잘 들어. 알았지? 어? 어, 이해 가지? 그러면 이거 한번 볼까요? 마이너스 a분의 삼의 제곱이래. 계산하면 얼마가 되죠 이거? 불러와 얼마가 돼?
A분의 일, 일,
a분의 일?
마이너스.
얘는 a 제곱이죠. 분배가 가능하니까, 그치? 얘 지금 중간 단계 좀 써볼게. 제곱 보고 이렇게 제곱 보는 거 아니야? 다시 해줘, 병찬. 저, 어떻게 풀어도 값이 똑같이 나와야 돼, 그지? x의 제곱이란 뜻이 x 곱하기 x라는 얘기지, 그지? 같은 거를 똑같이 두 번 곱했다는 얘기잖아. 그럼 얘는 마이너스 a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a분의 삼이라는 얘기 아니야? 맞지? 맞지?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일 거고, 분모 분모끼리 a제곱, 분자는 분자끼리 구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. 이게 답일 거 아니야, 그지? 다시 해줘.
선생님, 저 표기 했는데.
빨리 가, 너. 야, 다 뒤에 학원이 있으면 좀 숙제 해갖고 와야지, 소연아. 그럼 매번 너만 늦잖아.
예,
그렇지 않아?
예,
그럼 어떡하라는 거야, 날더러. 숙제는 안 해오고 다음 학원은 가야겠고. 어떻게 해줄 수가 없잖아. 근데 또 몰라. 너 오늘 가서 숙제해.
네,
오늘 안 하면 내일 또 까먹어서 그냥 와. 몰라서 못했어 이러고. 그럼 또 너만 제자리야.
네, 네.
무슨 말인지 알겠죠? 생각 좀. 아, 뭐, 그 남기려고 하는 건데 남길 수가 없잖아. 지금 어떡하라고. 나 이러면 주말에 너 또 부를 거야. 토요일 날. 토요일 둘 다. 봐봐요. 이렇게 안 하면 봐봐. 어, 이게 아니면 이런 방법이 있던가 아니면 지금 배운 대로 써먹으면은 얘는 사실은 a분의 마이너스 삼이 얘랑도 같은 거거든. 마이너스 위로 올릴 수 있으니까. 그치? 이 방법 써먹겠다고 이거. 지금 이거 하는 거거든 지금. 그럼 분모의 제곱, 분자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. 그치? 다시 해줘. 구분의 a제곱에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구 이렇게 되겠죠. 여기까지. 소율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 얼마야? <clears throat>
마이너스
아, 왜 육이야? 일이.
아니, 그, 팔.
그래. 지수가 홀수 지수면은 마이너스 나오잖아요, 그죠? 얘는 <clears throat> 얘는 십육이고 플러스 십육이고, 그지? 어. 그래서 지수가 짝수일 때 플러스가 나오는 거예요. 이해가죠? 어. 몇 개만 더 해볼게요, 예제만. 지금 다 이십칠 쪽 하는 겁니다. 필수 예제 오 번. 오 번에 봐봐요. 오 번에 일 번. 얘를 계산하면 얼마가 됩니까? 분배가 가능하다고요, 그죠? 그럼 A제곱에 오인 거고 B에 오인 거니까 A에 십 제곱 B에 오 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괜찮죠? 빨라? 경찰이 다시 해줘? 다시? 얘 분배 가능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지금 분배한 거 아니야? 분배, 분배. 다시? 얘랑 곱한다며. 얘는 할 거 없잖아. 다시? 됐지? 어, 이 번. <clears throat> 삼의 x의 네 제곱의 제곱이다. 똑같죠? 분배, 분배가 가능하다고. 삼의 제곱 곱하기 x 네 제곱의 제곱인 거니까 삼, 삼은 구일 거고 얘는 <coughs> 곱하는 거니까 x의 팔 제곱 이렇게 되죠. 됐죠? 아, 얘가 이 번이었어요. 삼 번. X의 세제곱에 y 네 제곱에 네 제곱이랍니다. 분배 가능하잖아요. 그죠? 그럼 삼, 사, 십이, 사, 사, 십육 이렇게 되겠죠. 괜찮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비에
쌤, 저 Y 왜 사예요?
네. 아, 죄송합니다. 제곱이네. 팔이겠네요. 그죠? 음. 얘 세제곱이다. 그러면 마찬가지야. 부호를 먼저 결정해 주는 게 좋거든. 마이너스인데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가 생기겠죠. 그죠? 분모 이의 세제곱 팔일 거고 분자 분배 가능하니까 A 세제곱 B 세제곱 얘가 답이죠. 됐어요? 오케이. 일단 좀 잘라갈게요. <clears throat> 좀 더 하고 갈까? 아니, 이십구 쪽까지 빨리 풀어보세요. 진짜. 이십구 쪽까지 빨리 풀어보세요.